8532님, 나이 42세 거액 연봉을 포기하고 귀농했습니다. 회사 다닐 때보다 더 열심히 살고 좋은 농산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그런데 아직 돈은 잘 안 벌리네요. 하지만 포기 안 하고 도전 또 도전할 거예요. 농튜버 윤파머 올림. 이분도 노트, 이분도 노트.
이분도 역시. 네.
실버 버튼 가자!
안녕하세요, 윤파머입니다. 오늘은 예초기 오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예초기를 사용하고 나서 잔유를 제거를 하라, 그 말을 저는 알지는 못했었는데 한참 생각하다가 어떻게 하면 잔유를 빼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기름통에 있는 잔유를 다 빼내고, 그리고 이 연료통에 있는 기름을 전부 다 빼냈었고요. 빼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, 어떻게 해야 이 잔유를 제거하는 거지, 엄청 많이 생각을 해 봤었거든요. 그래서 보니까 이쪽 여기 보시면 이 연료 호스 있잖아요. 연료 호스를 빼주고 시동을 걸어서 놔둔 겁니다. 그래서 이 2행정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연료랑 오일하고 같이 쓰잖아요. 그러면서 휘발유는 당연히 날아가고 오일이 고착이 돼서 이 카브레타에 막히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1년에 한두 번씩 쓰시는 그 예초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연료가 연결되는 호스를 빼주시고 시동을 걸어서 시동이 꺼질 때까지 놔두셔야 됩니다. 놔두셔야지만이 예초기를 오랫동안 쓸 수 있거든요. 이거 꼭 명심하셨다가 한두 번씩 벌초, 산소에 벌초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잔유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시동을 걸어서 시동이 꺼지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. 자동으로.
네, 제가 뭐 따로 손댄 건 없었는데 이렇게 해서 남은 연료를 전부 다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잔유를 제거해야지만이 이 카브레터에 휘발유 오일이 고착되는 현상이 발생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. 자, 시동 안 걸리죠? 그러면 다시 연료 호스를 꽂고 한번 가동을 해 볼게요. 따로 손대는 거 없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예초기 잔유 제거입니다. 꼭 명심하셨다가 예초기 1년에 한두번 쓰는데 그래도 몇십 년 쓰면 좋잖아요. 새 차 사놓고 얼마 타보지도 않았고 고장 나는 것보다는 그래도 꾸준히 관리를 해줘서 오랫동안 쓰면 좋잖아요. 돈 아깝잖아요. 꼭 이 예초기 잔유 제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윤파머였고요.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예초기 정비나 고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글이 나와 있어요. 근데 그 많은 유튜브 안에서 요 부분만 딱 설명해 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 안에 내용은 있는데 이 부분이 여러 가지 내용에 섞여져 있어 가지고 저는 딱 이 부분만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짧은 영상을 올리니까 뭐 이거 이 카브레타 바꾸고 요것은 솔직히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기껏 해봐야 뭐 이거 점화 플러그 요거나 교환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 이렇게 잔유를 제거를 함으로써 오랫동안 쓸 수 있다 라는 이 영상만 딱 찍어 필요한 영상이었고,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꼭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윤파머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감사합니다.